네, 안녕하세요. 오늘 또 외솔의 인터뷰 이어가는 시간이 됐습니다. 어, 오늘 모신 분은 단국대학교에 계시는 허재영 교수님이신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늘 해왔던 외솔회와는 또 조금 결이 다른 그런 또 흥미로운 이야기를 많이 전해주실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나와주신 허재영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허 교수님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단국대학교 교육대학원에서 국어교육 전공으로 근무하고 있는 허재영입니다. 지금까지 외솔 선생에 대해서 연구를 좀 많이 했었는데, 그 지금부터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기존에 있는 그 고정관념, 편견을 좀 벗어나는 그런 사고가 필요하다, 이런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외솔 선생 그러면 이 특히 어문민족주의 이야기를 많이 하고 한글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나 실제로 본다면 외솔 선생은 이 그 민족교육의 측면도 중요한 문제가 되겠지만, 언어학자, 특히 세계 언어학사 입장으로 봤었을 때도 이 기본적인 이 그 국어학을 발전시키는 그런 토대를 마련한 분이다, 이렇게 재평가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음.
특히 어문민족주의와 관련된 이야기는 그건 정말 고정관념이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아, 우리가, 네. 지금 방금 소개와 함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재평가가 필요하다, 이런 어, 주제로 오늘 이제 말씀을 풀어가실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음.
어, 조금 더 자세하게 뭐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이제 외솔 선생에 대한 평가가, 그러니까 이분이 쓰고 있는 학술 용어 있잖아요, 그죠?
음.
흔히 이제 갈말, 이제 당신께서는 갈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고유어 중심의 학술 용어가 있고, 그리고 우리라고 하는 걸 무척 강조하시죠.
음.
그죠?
우리, 네.
그러니까 우리 말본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것을 이제 민족주의, 어문민족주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외솔 선생이 남긴 글을 전반적으로 다 봐라.
네. 음. 음.
그리고 내용을 차, 차분하게 검토해봐라.
음.
그러면 이분이 어문민족주의 입장에서만 접근한 것이 아니라 그 기반은 철저한 언어학자였다.
음. 음.
특히 그 역사비교 언어학하고 구조주의 언어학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게 이제 세계 언어학사의 발전 과정에서 주요 흐름인데, 그것을 우리답게 풀어서 재해석을 한 분이다, 이렇게 재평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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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언어학자로서의 그런 여러 가지보다는 조금 더 다른 그 면모로서 굉장히 강력한 인상을 주시고, 어, 어, 말로서 독립을 그 외치셨던 분, 이런 이제 인상이 깊은데, 우리가 많이 그 저 회자, 인구에 회자된 것도 있고 뭐 연구된 바도 있지만 뭔가 누락된 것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다시 발굴돼서 재평가돼야 된다, 이런 의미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은 어떤 것이 있을지 좀 말씀을 해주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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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십이 년도에 연세대학교 출판문화원에서 외솔 전집 간행위원회를 이제 만들고요.
이천십이 년도요.
예, 이천십이 년도.
네.
근데 그거는 단행본 중심으로 이제 낸 건데요. 기본적으로 봤을 때에 저 전집에 이 국어교육과 관련된 문법 교과서, 말본 교과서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것은 백 퍼센트 누락되어 있습니다.
아.
근데 말본 교과서가 적어도 그 열두 종 정도가 있습니다.
아.
근데 그 열두 종에 관한 것을 전집에서 누락시킨 이유를 저는 도무지 이해를 못 하겠고요.
아, 네.
근데 그 이후에 이천십구 년도에 그것은 아마 외솔회에서 했던 것 같은데 문학, 논술, 논문 전집 네 권이 나왔죠.
음.
그죠? 근데 그 전집을 봤더니 저는 거기에 웬만한 글들은 다 포함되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근데 이 외솔 선생 남긴 글을 뭐 전수조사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거의 상당수 조사를 했는데 논문이나 논술 이런 것들 가운데서 누락된 것을 제가 거의 한 마흔다섯 편 정도를 예, 찾아냈습니다.
네. 사십오 편 정도. 네. 네.
그리고 나서 그 마흔다섯 편 정도에 해당되는 중요한 그런 자료들을 다시 검토를 하다 보니까 결국은 우리가 외솔을 잘못 알고 있다, 이런 결론을 얻게 됐습니다.
음.
메이지 이후에 일본 사람들이 조선어와 관련돼서 논문 쓴 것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제가 거의 이것도 전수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이 뭐 예를 들어서 한국어 배우기 위해서 그 이제 한국어 교재 앞쪽에 문법 설명하지 않습니까?
음. 아, 뭐 교재, 음. 네, 네, 네.
이런 것까지 포함한다면 단행본류가 한 백오십 권, 그 다음에 논문류는 한 삼백오십 편 이 정도 되거든요.
음. 아, 네. 아, 굉장히 다수의 그 편죠.
그렇죠. 예, 예.
네. 음.
그런데 이제 일본 사람들 같은 경우에 관심사가 뭐냐면 조선말이 일본말과 동계다, 이걸 주장하기 위해서 대부분이 이 우리의 이제 그 고대 국명이라든가 인명이라든가 지명이라든가 이런 쪽의 연구를 많이 해요.
음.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외솔 선생은 주시경의 뿌리를 이었으면서도 그렇다고 해서 일본에 유학하면서 일본에 있었던 언어학을 안 배운 것도 아니에요.
음. 음.
그런데 일본의 언어학하고 외솔 선생의 어, 예, 조선어학은 완전히 달라요.
결이 다르다.
그죠?
네.
결이 다르죠?
네.
그건 뭐냐면 이 영향을 받아서 완전히 재해석을 하고 재구조화했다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이런 연구라고 한다면 일반적인 이제 그 어떤 이데올로기를 갖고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음.
그러면 이것은 적어도 언어학자로서의 기본을 다진 분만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이는데, 그것을 증명해주고 있는 그런 논문이 이제 우리말 우리 글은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그 다음번에 나오는 논문이 이제 천구백이십칠 년도 동인지 한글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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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부터 본격화가 돼요.
음.
그러면 그때 이제 그 조선어의 위상과 관련된 이야기, 그 다음에 그 조선어가 가지고 있는 특징과 관련된 이야기, 이런 논문을 계속 이제 쓰시게 된단 말이죠.
음. 음. 음.
그 과정은 언어학자만이 쓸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그 삼십 년도에 연희전문학교 문과 연구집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게 이제 논문집인데 거기에 이제 품사론을 게재를 하세요.
음. 음. 음.
근데 이걸 전집에도 빠져 있고 논술 전집에도 빠져 있고 다 빠져 있는데요. 이게 아마 이제 왜 빠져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네. 야, 이거 잘 봐야지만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 말본의 유인본을 보든 아니면 첫째 매를 보든 아니면 이제 그, 그 온전한 온전판을 보든 그 이 연희전문학교 논문집에 없는, 거기는 있는데 나중에 다듬으면서 뺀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어.
근데 비교를 해봐야 돼요.
음.
이 뺀 것들은 이 당신께서 학문적인 연구하는 그 과정을 그대로 드러내주는 거거든요.
음.
이걸 비-, 이걸 찾아내지 않으면 외솔 선생의 학문을 아무리 우리말본 많이 본다고 하더라도 발전 과정을 볼 수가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자, 그렇게 이제, 어, 새로운 시각, 새로운 관점, 어떤 방점을 두어서 우리가 강조해야 되는 부분들이 이제 새롭게 많이 부각되는데, 자, 그런 의미에서 정말 이렇게 우리가 새롭게 또 연구해야 되는 어떤 주제가 있다라고 하면 또 마음속에 담고 계신 게 있을까요?
음. 네, 그, 예, 일단은 기본적인 전제는 그 외솔 선생과 관련된 것, 특히 이제 외솔의 눈으로 바라보는 주시경, 그죠?
네.
예, 이거는 전면적으로 다 다시 할 필요가 있다.
다시.
예.
네.
그러니까 방법론의 문제인데, 예, 새로운 방법을 이제 찾아볼 필요가 있다.
음.
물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그, 아, 그건 뭐 그 앞선 분들이 다 얘기한 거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국어학사 연구 방법론을 보게 되면, 뭐 국어사도 그렇고 국어학사도 그렇고, 이 과거로부터 내려오는 방법이 있고 밑에서부터 거슬러 올라가는 방법이 있다.
음.
말은 되게 쉬워요. 그런데 실제 이 구체적인 사안에서 그걸 적용할 수 있느냐, 이건 다른 문제거든요.
음. 그렇죠.
외솔 선생이 우리말본에 만들어낸 갈말, 그죠?
음.
그 갈말만 따지면 한 그 최하 삼백 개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것을 왜 만들었는지, 어떻게 만들었는지 원리를 설명한 논문이 동아일보에 연재가 됐습니다.
음.
이것도 누락되어 있습니다.
아.
<laughs> 근데 그걸 꼼꼼하게 읽어보니까 그 과거의 선인, 예, 이 외솔 선생이 선인이라고 했었을 때는 두 사람입니다.
<laughs> 어.
기본적으로 한 분은 예, 주시경 선생님, 한 분은 김두봉 선생입니다.
주시경 선생님. 아, 네.
예, 주시경 선생이 이 책이 어렵기가 어, 한 백이라고 하면 이 김두봉 선생의 어렵기는 한 오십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접근성은 더 좋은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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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좋아요.
네.
예, 그런데 이, 이 외솔 선생은 꼭, 뭐라, 꼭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우리 선인들이 이러이러한 용어를 써서 그래서 대중들이 못 알아봤다. <laughs> 그런데 그, 그 알아보는 요인 중에 하나가 이런 겁니다.
아.
저는 처음에 잘 이해를 못했는데 나중에 이해가 돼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음절수, 그죠?
음.
그러니까 그 주시경 선생님 이름절 많이 쓰셨단 말이에요. 학술, 학술어를. 근데 한국어의 경우는 이름절로 된 경우가 거의 없죠.
음, 네.
그러니까 최하의 뭐 이음절, 삼음절.
음, 삼음절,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주시경 선생님도 고유어를 많이 쓰셨는데 외솔 선생님도 고유어를 썼어요.
음. 음.
근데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주시경 선생이 고유어에서 만들어서 썼고, 그 다음에 없는 말을 만들어 썼거나 아니면 옛날 말에서 찾아서 억지로 썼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외솔 선생이 억지로 쓴 거 없어요.
음.
지금 나중에 검토를 해보니까 예를 들어서 갈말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음.
갈고 닦는 말이 아닙니까?
음.
그죠? 갈고 닦는 말이니 학술어, 그 학술어보다는 훨씬 더 우리말에 맞는 거죠.
어, 쉽게, 네.
한자를 쓰느냐 안 쓰느냐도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
음. 음.
이분한테.
음.
정말 우리말을 어떻게 체계적으로 다시 재해석해 나갈 것이냐, 이게 이제 중요한 건데, 그런 측면에서 첫 번째의 연구 과제는 그 외솔을 통해서 국어학사 내지는 국어사 연구 방법론을 다시 찾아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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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네.
그죠?
음.
방법론상의 문제를 다시 한번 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
음. 음.
특히 세계 언어학의 흐름과 마찬가지로 외솔의 학문은 역사비교 언어학하고 구조주의 언어학은 세계 언어학자 못지않게 확립을 한 것이다.
음. 음. 음.
이것은 재평가를 해야 된다.
음.
일제강점기의 국어학은 실천지향적인 그런 학문, 이렇게 평가로 끝나면 안 된다. 이런, 예, 그런, 그렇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반드시 되어야 되는 그런 연구라고 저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어, 감히 이런 <laughs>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후학들 또는 후속 세대한테 외솔이 좀 생경, 생소하게 받아들여지는 경우를 제가 좀 종종 보게 됐어요.
음. 음.
어, 그래서 이럴 때는, 어, 외솔회라는 게 너무 협의의 우물안 개구리 또는 뭐 우리들만의 <laughs> 리그, 잔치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요거에 대해서 짧게 좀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음, 일단은 그, 저는 기본적인 전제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 그 후학들은 그 외솔에 대해서 생경해야 한다. 이 표현 있죠.
음.
그죠?
네.
어, 그거는 어찌 본다면 만들어진 이데올로기다.
음.
저는 일단 그렇게 규정을 합니다.
음.
그, 그런 이데올로기를 누가 만들었는가? 어, 이거는 그, 이제, 누구의 이 책임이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죠.
음.
어, 그런데, 음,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국어학의 계파 탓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네. 서로 반목하고, 네, 네.
그렇죠? 어, 문제는 거기에 있다고 생각해요. 과연, 과연 국어학의 계파라고 하는 것을 자꾸 강조해야 되는가?
음.
그죠?
지금 연구자들도 그 계파라고 하는 것을 자꾸 의식할 때가 되게 많아요.
음.
아마 그, 그게 그 육십 년대 이후에 형성된 그런 분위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모순된 상황은 학계, 뭐 국어학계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사회 전반적인 문제와 관련돼 있고, 뭐 요즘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뭐 입시 문제라든가 아니면 뭐, 뭐 이, 뭐 저 뭐 의대 문제라든가 다 같은 맥락에서 나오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네. <laughs> 네. 음.
그런 입장에서 어, 생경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일단 이제 그, 그 분위기가 만든 거니까 그거는 극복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음. 네, 극복을 해야죠.
그렇죠.
네, 네.
어, 그러면 외솔회의 역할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질문이 있죠.
네.
아, 이건 정말 난해해서 답변을 그 생각도 안 해봤고.
<laughs> 네.
그런데 이건 있습니다. 적어도 그, 어, 외솔회에서 이 외솔회가 처음 만들어진 것이 천구백칠십일 년도부터 시작해서 칠십이 년도 그 시점이죠. 아마 그 나라 사랑이 그때 처음 나왔으니까요. 그 뜻을 살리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그 당시 뭐 백낙준 이런 분들, 뭐 사회유지 인사들이 외솔 서고를 너무 안타까워해서 이분의 학문을 기리자 해갖고 외솔기념회를 만들었거든요.
음. 음.
예, 그런데 그, 그 외솔회가, 어, 그 외솔이라고 하는 거기에 편협된 범주에 갇히면 그건 외솔의 뜻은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린다고 한다면 지금까지 그래도 외솔회는 한 축을 담당해 왔고 정말 발전 잘했다.
음. 네.
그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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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외솔 그러면 일단 먼저 일단 한 번쯤 보게 되고 또 어떤 일이 있어도 외솔에 하는 일은 이제 동의를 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뭐, 뭐 학문적으로도 그렇고 그다음에 우리 그 우리말과 관련된 의식만도 그렇고 충분히 역할을 해왔는데, 그 처음에 외솔회를 만든 뜻, 그리고 외솔 선생이 가지고 있는 정신, 이것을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긴 시간 참, 네, 네. <laughs> 네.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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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초심을 잃지 않고, 네.
어, 그 하나, 아, 이거 여담이긴 한데요.
네.
그, 예, 신문에서 어, 읽은 건데, 외솔 선생은 그, 이, 저, 그, 조금도 흐트러짐이 없는 분이래요.
네.
근데 그 기가 막힌 게, 그, 외솔 선생만 그런 게 아니라 사모님도 그러셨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그 사실인지는 모르겠는데, 예, 그 집안으로 봤을 때는 예, 마음 아픈 얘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
음.
어, 이 외솔 선생님 자제분이 꽤 여러 분이 있었는데요.
음.
그 중에 한 분이 그 유모 때문에 죽었대요.
음.
근데 그 이게 신문에 있는 겁니다.
음.
근데 그 저기 그 사모님이 이 이제 유모가 잘못해서 아마 아이를 깔아 문대에서 죽었나 봐요.
아. 음.
근데 아주 태연하게 그 아이를 묻고 유모를 책망하지 않았답니다.
음. 음. 아.
근데 자식 잃은 부모가 그럴 수가 있을까요?
음. 없죠. <laughs> 너무 네, 상상이 안 되는, 네.
아마 그 뒤집혀 상상이 안 되죠.
네, 네.
그죠? 근데요, 흥미로운 게 바로 그거 아닙니까? 외솔 선생 서거하신 다음에 삼 개월 후에 사모님 돌아가셨어요.
음.
그, 네, 외솔 선생 유언이 그거였답니다. 그 사모님한테 이러이러한 주사 놔라.
음.
지금 투병 생활하니까.
음.
그런데 먼저 가셨죠. 그죠?
음.
네, 이런 분이에요.
음.
그 생활에서의 엄격성, 이, 이 엄격성보다 더 심한 게 학문적인 엄격성이에요.
음. 엄격성, 네, 그분의 아, 유지가 어떤 것인지 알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오늘 아주, 어, 흥미롭고 또 우리한테 새로운 관점을 던져주시는 좋은 말씀으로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